재판을 시작해라.
첫 번째 죄인, 이웃의 잃어버리를 훔친 자, 성벽을 쌓다 다친 이후 먹고 살길이 끊겨 배고픔을 참다 못해 도둑질을 한 자, 어떤 처벌이 좋겠습니까?
100일간 감옥에 가두라. 다만 그가 다친 것은 왕실의 책임이다. 그의 석방 뒤 회복을 도우라. 파라오의 이름으로 명하니.
현명한 파라오시여. 두 번째 죄인, 세멘트를 하다 사기를 쳐 돈을 딴 자, 친구와 동료를 속여 양심의 눈을 감고 뻔뻔하게 수십 명의 돈을 갈취한 자, 어떤 처벌이 좋겠습니까?
곱절의 돈을 갚게 하라. 막대로 수없이 내리치고 두 손을 묶어 도박하지 못하게 하라. 파라오의 이름으로 명하니.
현명한 파라오시여. 마지막 죄인, 가해자인 저 소년, 어두운 새벽 사람들의 눈을 피해 자신의 형을 강으로 밀어 죽인 자.
파라오의 이름으로 명하니. 사형에 처한다.
하지만 사건의 진상, 소년을 끌고 간 건 그의 형, 동생을 팔기 위해 유인, 지속적인 학대의 피해자.
사형에 처한다.
현명하신 파라오시여, 부디 헤아려 주소서. 살기 위한 소년의 선택을.
파라오의 이름으로 명한다.
나는 누구나 실수를 하는 법, 인간의 가치는 심장의 뜨거움으로.
내 선택이 편하지만 내 선택이 정의
다시 한번 헤아려 주소서.
어디서 날 가르치려 들어. 백성을 위한 선택뿐.
선택을.
나의 선택이 정의야.
대체 무엇이 정의야?
나만의 방식을 통해 내가 제일 잘 알아.
그런 방식은 위험해. 당신은 몰라 진짜 옳은 게
뭐가 진짜 옳은 길일지.
인간은 누구도 무결하지 않아. 파라오시여, 죽음을 담보 삼아 감히 묻습니다. 당신은 무결합니까?